여기는 금강유원지예요. 예, 금강유원지 휴게소. 그 휴게소 밑으로 좀 내려오면 여기 댐 있고 댐 밑으로 이렇게 가는 길인데 여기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예, 가는 이유는 딱 보면은 저기에 빨간 글씨로 글자 4개 있죠? 대 무슨 무슨 절 무슨 사라고 돼 있죠? 거기를 좀 탐방을 해보려고 좀 가고 있어요. 나는 이상하게 이렇게 그 산 속에 꼭꼭 숨겨진 그 절 있잖아. 절이나 그 속에 뭐가 있나 그런 게 되게 신기하더라고. 왜? 쏘가리. 아, 쏘가리 구경 좀 하다 가자. 와. 네, 안녕하세요. 고기 구경 좀 하다 갈게요.
구해요.
예. 얘네들이 쏘가리요. 얘가. 지느러미를 잘랐어. 네, 사람 쏘일까봐.
혹시나 모르니까 쓰게
얘는
어이, 치러라.
빠가사리.
이거 안에 있고 나 좀 있는 거 이제 뭐하러 왔시오? 낚시?
아, 저요?
응, 낚시하러 온 거예요?
아니, 그냥 지금 살살 그냥 구경하러 왔어요, 그냥. 네. 쏘가리. 아, 얘들은 그냥 몰라, 뭔지. 이 쏘가리인데 민물고기 왕이지. 우리 집에 지금 강아지 17살짜리가 있는데 강아지 딱 뒷다리 만져보면 닭다리살처럼 이렇게 통통했었어. 다리가 실했었는데 요즘은 그 다리를 이렇게 만져보면은 다리가 앙상해요. 앙상해. 막 그냥 뼈밖에 없는 거야. 내가 맨날 만지니까 안 하니까. 그래가지고 애가 그래서 힘이 없는 거예요. 잘 서 있지를 못해. 그냥 뼈하고 그냥 가죽하고 그냥 그밖에 없는 거야. 근데 몸은 통통하더라고. 몸 속에 뭐 간이나 뭐 심장이나 뭐가 이렇게 땡땡 붙나 봐요. 우리 강아지 얘기하는 건데. 그래가지고 지금 나도 저렇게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내가 매일매일 해. 그 강아지를 우리 강아지 보면서 늙으면 저렇게 되는구나. 나도 저렇게 되는구나. 어? 그래서 와, 나왔어. 뭐야? 뭐 이렇게 좀 신기하잖아. 사찰이 되게 좀 이렇게, 나는 솔직히 사찰이 되게 뭐라고 해야 돼? 좀 신기하고 신비로워. 내가 불교도 아닌데 이상하게 불교가 이렇게 끌려요. 불교는 아니거든요. 근데 불교의 그런 것들이 되게 마음에 들어.
인과응보, 업보 뭐 이런 게 맞는 것 같아. 이게 보면은 원인과 결과거든. 괜히 이유가 없이 잘 되고 이유가 없이 안 되고 그런 게 없는 거요. 대약사사. 지금의 내가 이렇게 있는 게 아무 이유 없이 내가 있겠어? 예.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내가 만들어진 건데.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하는 행동이 또 미래에 10년 후에 20년 후에 내가 된다는 거잖아. 그러니까 그게 맞는 얘기지. 그래서 이게 뭐 살았을 때만 그런 게 아니라 죽었을 때도 어떤 인연과 업보나 뭐 이런 거에 의해서 윤회도 있고 전생 후생도 있고 뭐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, 그런 것까지는 내가 모르겠지만 불교의 교리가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불교의 교리가 그런 게 마음에 와 다 좋아. 그리고 요즘 제가 이제 나이가 뭐 만으로 51인데요. 아, 요새 폭삭 늙고 있거든요, 제가. 예? 지금 이게 폭삭 늙었어, 제가. 예. 지금 요새 팔자주름, 예. 이게 파이니까 나이가 갑자기 막 5, 10살이 확 늙어 보이는 거예요. 아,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내가 지금 제일 걱정이 바로 이제 이건데, 이제 아까 얘기한 게 강아지를 보면서 내가 늙는 것도 많이 생각을 했고, 그래서 내가 거울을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. 야, 씨, 사람 내가 이렇게 늙었나? 그리고 늙어가는 속도가 되게 빠른 것 같아, 요새. 예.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하고 이런저런 걸 하다 보니까 또 나도 70살, 80살이 되면은 우리 집에 있는 망치처럼 그 근육이 다 빠져가지고 서 있지를 못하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 그 강아지가 이제 내가 보호자잖아요. 그 내가 없으면 이 우리 강아지는 하루도 못 사는 거야. 예를 들어서 밖에 내놨다. 그럼 뭐 한 10분이면 죽을 거야. 어디 뭐 사방 분간을 못 하니까 그냥 아무데나 걸어가다가 맨홀이나 이런 데 빠져서 떨어져서 죽든가. 그리고 바로 막 도로니까 아무데나 도로 이렇게 지나가다가 교통사고나 죽던가 그렇게 될 거예요. 왜냐면 눈도 안 보이고 귀도 안 들리고 잘 냄새도 잘 못 맡고 그런 방향 감각이라든가 이런 게 전혀 없으니까. 그러니까 나도 이제 그렇게 된다는 거 아니여.
시간의 문제지. 시간 문제지. 그지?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, 이거 진짜 환장 없어 지금 내가 지금. 나도 누가 돌봐줘야 될 상황이 올 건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, 저떻게 해야 되나, 지금 맨날 그 생각이요. 하, 누가 나를 돌봐줘야 나도 사는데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나. 어? 나는 지금 집도 절도가 아니라 혼자 살아가지고 이거 뭐 누구한테 의지할 사람도 아무도 없는데, 하, 진짜 누가 돌봐줘야 될 상황까지 온다면 나는 도대체 어떡할까. 아, 그런 생각들을 요새 많이 해요. 한 30년의 인생이 그냥 순식간에 없어진 듯한 느낌이 또 나고, 하여튼 이것저것 그렇습니다. 예. 와, 규모가 있어. 굉장히 커. 장독도 개 있고, 저 주먹, 따봉 저런 거 하나 있고, 여기는 작은 주차장. 이리 와. 와. <laughs> 와, 이런 데가 다 있어? 와. 아우, 입이 떡 벌어집니다. 와. 야야야야야, 일로 와, 일로 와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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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여기 손님도 있고. 되게 신기하면서 뭐 엄청나네요. 우와. 아니, 뭐, 전통 사찰은 아니고, 내가 봤을 때. 안녕하세요. 스님, 저는 여기 금강유원지 왔다가요. 절 좀 잠깐 이렇게 둘러보려고 이렇게 들어왔어요. 예. 여기 그냥 일반적인 그냥 사찰 그런 거랑 조금 느낌이 틀립니다. 보면은 절이랑. 그래서.
예, 지금 아직까지 불사중이고 저기 해가지고.
예. 예.
예, 저희가 또 저기 스리랑카하고 교류가 있어가지고 좀 저희 동남아풍이 좀 있어요.
아. 아, 그래. 이 산 이름은 뭐예요? 아까 그 철봉산이요?
철봉산이요. 설법하신 걸 책으로 엮은 거거든요.
예.
요분이 우리 저희 큰 스님이신데
와. 예.
책으로 엮은 거고 칼렌다 하나 가져가시고.
예. 예. 아까 저 스님은 주지 스님이시고요?
예.
우리 여래종 총원장 스님이세요.
와. 아, 여래종이구나. 여래종. 여기가 스리랑카랑 조금 연관이 있는 절이고요. 이런 절이 있습니다. 금강유원지에서 딱 그 강 쳐다봤을 때 대약사사라고 빨간색 있잖아. 거긴 거요. 그리고 이 절이 느낌이 되게 틀려요. 예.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절 느낌이 아니라 좀 동남아시아, 뭐 스리랑카랑 연관이 있다고 하시는데, 그런 절 느낌이 납니다. 예. 이렇게 연못이 있고, 그러니까 산속에 뭐가 있나 이런 호기심이 또 제가 또 많고, 예, 산속 깊숙한데 뭐를 이렇게 해놨을까 이런 호기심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런 사람이에요, 자체가. 그래서 구석구석에 있는 이런 좀 신기한 곳들을 이렇게 찾아왔는데, 와, 지금 규모가 상당합니다. 예. 와, 건물, 와, 야, 발견했다. 와, 예쁘다. 와, 이게 집인데, 와, 집 되게 예쁩니다. 예. 그렇지. 이런 거 하나는 건져야지. 와, 기도전? 와, 집 정말 예뻐요. 예. 아, 집 예쁘다, 진짜. 아주 오래된 집은 아닌데요. 그래도 집이 굉장히 예쁘게 잘 지은 집입니다. 절이 그리고 되게 이국적이야. 아주 많이 이국적이고, 여기는 지금 여기에다가 아주 큰, 굉장히 큰 그 청동 불상을 여기다 모신대요. 겁나게 큰 거. 예. 33m짜리.
여기 아, 하여간 뭐, 규모도 꽤 크고, 또 불사, 이 정도 불사를 하려면 자금도 굉장히 많아야 되는데, 불이 신도도 많아지고, 좋고 큰 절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건물 이쁜 거 보소. 와. 와. 종교연합 사무실. 아, 봐봐, 건물이 저봐. 이렇게. 고 대약사사로 쭉 올라와서 절 옆으로 해가지고, 뭐 사실 뭐 등산로라기보다는 그냥 뭐 작은 그냥 샛길인데, 곧 길로다가 좀 한참 올라오니까 굉장히 고바이 심합니다. 그 길을 쭉 올라오니까 444m 철봉산이라고 나옵니다. 철봉산. 예, 봉우리가 우뚝 서 있는 게 철봉산입니다. 저 처음 올라왔는데 요 철봉산을 올라왔어요. 예. 원래는 저기 옥천의 그 금강유원지 그 뒤쪽으로 다 되게 유명한 산이 그 어깨산이라고 있는데, 그 어깨산을 가려고 하다가 그 대약사사라고 하는 절이 그 간판이 딱 보여가지고 살살 올라오다 보니 에라 모르겠다, 일로 한번 올라가 보자 해서 올라왔는데 여기까지 올라오게 된 거예요. 산을 쭉 넘어왔더니 이렇게 올목마을, 뭐 적하산장, 금강동이하우스 뭐 이런 게 있어요. 예, 여기 무슨 LED 전광판 있고, 예, 저 위에 무슨 조회가 무슨 버섯 농장 같은 건가? 하여튼 거길로 해서 이렇게 내려오니까 여기가 내려와지네요. 예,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. 저 여기 길 있고, 옛날 길. 와, 여기 길 있고, 이게 뭐냐? 300m 준공일 1970년 5월 30일. 와, 70년대에 건설한 거야, 이 다리가? 아, 이게 옛날 고속도로였나 보다. 어? 옛날 고속도로 70년이니까. 그런 게 있고, 저기, 금강 전망대, 예, 금강 구경해라. 주차장 넓게 해놓고, 금강 구경해라. 이런 저기, 와. 와. 좋습니다.